자, 우리 함수의 증가와 감소, 극대극소 요거에 대해서 이제 볼 건데, 우리 함수라는 걸 보면은 식으로 보는 친구들이 있고 그래프로 보는 친구들이 있어. 근데 이거를 식으로만 보고 그래프로만 보는 사람들이 있거든? 근데 그러면 안 돼. 둘 다 볼 수 있어야 돼. 한쪽에 집착하면 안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식도 쓰고 그래프도 쓰면서 문제가 뭘 원하는지 그 방향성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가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 증가 감소, 그 다음에 극대 극소, 그 다음에 최대, 최대, 최소 이렇게 갈 건데, 이제 우리가 문제를 나랑 풀다 보면은 얘들아 우리 최대값 최소값 뭐 해야 되니? 라고 그냥 물어볼 때가 있을 거야. 그때는 뭐였어? 대부분 이차함수 아니면 산술기하였거든. 근데 이제 미분에서도 최대 최소가 나올 거야. 자, 그럼 이제 그걸 어떻게 하냐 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보면 되겠지? 자, 일단은 제일 처음에 볼 거는 증가 감소예요. 이 증가 감소는 함수의 전반적인 경향을 알아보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해석하는 도구야. 그래서 얘네가 올라간다, 내려간다 이런 걸 배울 거고, 증가하냐, 감소하냐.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발전을 하면 그 다음에 생기는 게 함수의 극대랑 극소예요. 극대랑 극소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함수를 전체를 보다가 어느 한 이걸 뭐라 해야 되지? 국소 부위, 딱 정해진 그 조그만 부위만 특이한 일들을 관찰하는 게 극대 극소고요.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최대값하고 최소값이 이제 보여지게 될 거야. 자, 여기까지 다 와야 그래프랑 함수를 전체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눈을 갖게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고요. 자, 제일 처음으로 볼 거는 증가와 감소예요. 자, 증가 감소. 어떤 구간에서 증가한다? 커지는 거야. 어떤 구간에서 감소한다? 작아지는 거야. 자, 1차 함수를 보면 요렇게가 증가하는 거죠. 요렇게가 감소하는 거죠. 근데 2차 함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요 가운데 요 기준을 놔두고 여기는 감소하고 있는 거고 여기는 증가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딱 바뀌는 요 지점 있죠? 요 지점을 뭐라고 하냐면 극점이라고 해. 뭐라고? 극점. 그러니까 증가하다가 감소하거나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그 포인트를 극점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거는 좀 어떻게 보면 좀 직관적으로 보는 거고요. 너희들한테 이제 수학적으로 문제에서 얘기해 줄 거잖아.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함수 fx가 어떤 구간에 속하는 임의의 두 실수, 임의의 두 실수 x1하고 x2가 있는데 얘네들에 대하여 x1이 x2보다 작을 때 함수값이 똑같이 크기가 돼 있으면은 2면 이 구간에서 x1부터 x2까지 구간에서 증가한다. 요렇게 될 때, 미안해. 요거일 때 함수값이 반대이면 구간에서 감소한다라고 보는 거야. 알겠지? 이건 당연한 거라서 더 얘기는 안 할게요. 그러니까 함수를 해석할 때 이렇게 식으로 보는 것도 중요하고 그래프로 보는 것도 중요해. 하나에 집착하면 안 돼. 자, 함수를 본다라고 하려면 이제 증가 감소를 보는데 기본적인 태도를 하나 좀 얘기를 해보자. 함수는, 이 함수라는 거는 연속 함수가 있고요. 불연속 함수가 있어요. 자, 연속 함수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 그치? 자, 대신 미분이 되려면 첨점이 있냐? 그럼 미분이 안 돼. 첨점이 없어. 그러면 미분이 돼. 불연속 함수는 관계없어. 그냥 끊기는 거야. 알겠지? 이 정의만 생각하시면 돼요. 연속 미분 아니야. 그냥 불연속인 점이나 미분이 안 되는 점이 있으면 그 정의만 만족시키면 돼. 그냥 끊겨 있는 거. 알겠지? 자, 첨점이 없어 미분이야? 그럼 보통 얘네들은 다항함수가 되겠죠.
그치? 이 다항함수가 이제 미분이 가능한데 이 미분 가능한 함수의 증가랑 감소를 볼게. 이제 드디어 시작하는 거야. 자, 미분이 가능하다라는 걸 얘기해주면은 그래프가 증가하고 있어, 감소하고 있어 라는 거를 조금 우회적으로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거든. 자, 요거는 증가하고 있는 함수죠. 얘네가 여기가 x1, 여기가 x2라고 할게. 자, 도함수는 기울기죠. 그죠? 유도된 함수였어. 자, 기울기가 어느 점을 다 해도 뭐예요? 다 상승만 하고 있네. 그치? 자, 그러면 얘네들은 기울기가 다 양수야. 다 증가하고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기울기가 다 양수야. F'x 도함수가 0보다 다 커. 양수야. 부호야. 그치? 그러니까 도함수의 부호랑 기울기랑 연관이 생각보다 크겠지. 그러니까 미분이 가능한 함수다 라고 하기 때문에 연속이 돼 있어서 평균값 정리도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면 fx2에서 fx1 빼고 x2에서 x1을 해. 그럼 얘네가 f' 뭐 c라고 하자라는 게 존재할 거잖아. 이거 아까 앞에 영상에서 했어요. 그죠? 자, 이렇게 평균 변화율, 그 다음에 평균값 정리, 그 다음에 이렇게 증가한다, 감소한다 이런 것들 좀 같이 연관해서 좀 기억을 했으면 좋겠고요. 자, 미분이 가능한 함수, 미분이 가능한 함수에 대해서 기울기가 양수면 구간에서 증가하고 있는 거고요. 기울기가 음수면 구간에서 감소하고 있는 거예요. 얘들아, 이거 명제랑 비슷하지 않니? 평균값 정리에서 유도가 됐지만 명제야. 이거이면 이거이다. 그치? 자, 둘 다 참이거든? 근데 여기라면? 자, 증가해. 그러면 얘네가 아니어야 되는 거잖아. 그치? 뭐가 있어? 등호가 없잖아. 기울기가 요렇게 될 수도 있어. 어떻게? 요렇게 가다가 잠깐 멈췄다가 요렇게 가는 거. 여기는 미분계수가 0, 기울기가 0인 거거든? 이게 가능해. 계속 증가만 하고 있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요거 어떻게 하는 건지 이제 얘기를 해줄 건데, 내가 아직 그래프를 그리는 걸 아직 안 배워서, 자, 봐보자. 이제 해줄게. Fx는 x의 세제곱이야. 자, 기함수야. 원점 대칭. 고1 거다. 까먹지 마라. 그래프를 그리면 얘네들은요, 요거예요. 다시 한번 해줄게. 요렇게 요렇게 그려요. 왜냐면 여기가 기울기가 0인 상태로 되는 거거든. 자, 봐봐. 여기가 x1이야. 여기가 x2야. 그러면 x1보다 x2가 더 크지? 그러면 함수값은 x1의 세제곱보다 x2의 세제곱이 더 크겠지. 그러면 x2의 세제곱 마이너스 x1의 세제곱이 0보다 크겠지. x2에서 x1을 뺀 거 x2의 제곱 플러스 x2랑 x1 곱하고 x1의 제곱이 0보다 커. 얘들아, 무조건 다 0보다 크게 되는 거잖아. 증가하는 게 맞아. 오케이? 자, 이렇게 증명을 할 수도 있는데요. 또 도함수를 구해볼게. X제곱이야. 너네 이제 이거 배울 거야. 자, 어떻게 되냐? 3x제곱이거든? 3x제곱 그려봐봐. 3x제곱을 그리면 아이고, 이렇게 될 거야. 너무 안 이쁘네? 이렇게 될 거야. 자, 봐봐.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서 올라가고 있지. 그래서 기울기가 증가하고 있지. 그러니까 기울기의 그래프에서는 얘가 플러스에 있는 거야. 얘도 증가하고 있죠. 기울기가 증가야. 기울기의 그래프에서는 플러스인 거야. 그리고 여기가 딱 기울기가 0이라고 했어. 딱 도함수 값이 0인 거야. F'0은 0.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증가할 때는 f'x가 0보다 그냥 크다가 아니라 이렇게 될 수 있고요. 감소하다라고 할 때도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자, 기억하자. 거기다 어디든 쓰세요. 어떤 구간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증가한다 또는 감소한다 라고 나왔다는 거는 같은 표현이 뭐가 있느냐? 1대1 대응이다. 자, 그럼 뭐 생각해야 돼? 1대1 대응이면 역함수가 존재한다. 그리고 또 하나, 극값을 갖지 않는다. 아까 얘기했어요. 이렇게 바뀌는 게 극점이라고 했지 극값을 극값이라고 얘기를 해요. 증가 감소가 아직 변화가 없다라고 했는데 아직 안 배웠어. 자, 요거 우리 세제곱 그래프 좀 한번 그려볼까? 이제 개형을 그릴 수 있어. x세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이거든. 증가 감소를 조사하자. 개형을 그리는 거야. 뭘 통해서? 미분을 통해서. 미분을 하면 도함수를 알아? 도함수는 뭐야? 기울기야. 그럼 도함수 부호로 증가도 알고 감소도 알 수 있는 거야. 자, 얘들아 아직 정확한 그래프는 모른다. 알겠지? 자, f'x는요. 3x제곱 마이너스 3이야. 그러면 3 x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 마이너스 1 이거지. 자, 봐보자. 얘에 대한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요렇게 그리고 자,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1이야. 자, 봐봐 아가들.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기준으로 기울기가, 자, 얘는 F'에 대한 거지. 자, 플러스에 있어. 그럼 뭐야? 기울기가 양수야. 마이너스에 있어. 기울기가 음수야. 플러스에 있어. 기울기가 양수야. 자, 그러면 플러스는 증가하고 있어. 마이너스는 감소하고 있어. 플러스는 증가하고 있어. 자, 그러면 얘네들을 F를 가지고 와볼게.
자, 증가하고 있고요. 멈추세요. 왜? 여기 값이 0이니까 여기 기울기도 0으로 나와야 돼. 감소하고 있어. 그리고 얘도 멈춰야 돼. 기울기가 0이거든. 그리고 다시 증가하고 있어. 이게 x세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의 개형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거를 표를 그리거든. 얘들아, 여기 기울기 0, 기울기 0이야. 기억해야 돼. 자, 표를 그리면 x값이 마이너스 1일 때랑 1일 때가 있어. 자, 얘네들은 f'x 값이 0이랑 0이야. 그 얘네들은 몰라. 아직 몰라. 왜? 계산 안 했거든. <laughs> 집어넣어볼까? 마이너스 1 넣어봐. 얼마야? 마이너스 1 플러스 3 마이너스 1이야. 그러면 1 나와. 1 넣으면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3 나와. 오케이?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1,1이라는 거고 1, 마이너스 3이라는 거거든? 그럼 한 요 정도? 요런 식으로 되겠지? 어쨌든 이렇게 보는 거고, 자, 봐봐. 부호가 f'의 부호가 얘가 마이너스 1 기준으로 왼쪽은 플러스고 마이너스고 이 사이가 플러스야. 그럼 여긴 증가하고 감소하고 증가해. 그래서 증가하고 감소하고 증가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오케이? 자, 이게 바로 개형을 그리는 거고, 이제 너는 3차, 4차를 다 그릴 수 있게 된 거야. 자, 하나 더 볼게요. 자, 요런 식의 문제인데 조금 더 다르게 개형만 그리면 뭐해? 이걸 활용해야지. Fx가 x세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1이 실수 전체 집합에서 무조건 증가하고 싶어. 증가하도록 하는 a의 범위를 구해라. 자, 그러면 미분이 가능하다라는 거야. 왜? 증가해. 미분이 가능해. 계속 기울기가 플러스니까. 그럼 역함수가 존재하고 극값이 없어라는 거지. 자, 그러니까 f'x는 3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a야. 2차 나왔지. 자, 봐보자. 증가만 해. 극값이 없어. 그러면 얘네가 요렇게 되면 돼, 안 돼? 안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요렇게 되거나 요렇게 돼야 돼.
얘는 가능하지. 왜? 여기가 딱 0이니까 플러스야. 여기 가운데 있고 플러스야. 그러니까 증가하다가 기울기가 딱 0이 됐다가 계속 플러스가 되네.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얘는 그냥 다 이 상태로만 있으니까 계속 플러스야. 이렇게 돼 있는 거지. 그러니까 2차가 요거랑 요 상태여야 돼. 그럼 뭐야? 판별식. 짝수니까 판별식 해서 뭐지? A제곱이 마이너스 3a인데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라고 해주는 거야. 그럼 a는 a랑 a-3이니까 0에서 3 사이 요렇게 나오는 거다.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응. 요런 식의 이제 문제들을 풀게 될 거고, 요거 잠깐 끊고 이제 극대와 극소, 그 다음에 네, 극대 극소 볼게요. 알겠죠? 잠깐 멈추자.